상의하세요.
네. 소장님, 그 뭐지? 지금 가시 가는 동네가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어, 여기는 지금 현재 청주시 수곡동이고요. 지금 모충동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서원대학교 부근 형석 아파트로 이동하시는 중이세요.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네. 여기 다 출퇴근 보통 어디서 하실라나? 다 뭐 비하동까지 가요?
여기는 비하동까지는 예,
그렇진 않지. 서원구니까. 거긴 흥덕구고.
사실 저희가 보면 거리는 가깝다고 느끼는데 여기 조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로컬에서는 또 안 통한다?
이어서 이백육십 미터 앞
에, 그게
네.
좌회전입니다.
이제 산단까지 거리가 꽤 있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 저번에 와보니까 한 이삼십 분 걸리는 것
네.
이십 분 정도에서 이십오 분 정도까지 또 차가 막힐 경우에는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으니까.
같던데. 예. 맞아요.
이십 분, 이십오 분 거리는 출퇴근 거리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것도 짧,
음.
음,
짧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laughs> 그러셨구나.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그게 처음 게. 아, 네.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상권이 괜찮네요.
여기가 이제 이쪽 왼쪽으로 보시면 엘지마트가 있어요.
하, 네.
요 안쪽으로 슈퍼마켓인데 조금 약간 규모가 좀 사이즈가 조금 커요.
아, 아,
그리고 좀 왼쪽으로 다시 나가시면 충북대학교 병원이 어, 여기서 한 오 분 거리 안에 있어요.
아, 그죠.
여긴 또 재래시장도 있어서 메리트가
예,
그러니까 재래시장
있지. 예, 요
예,
있고
안에 수곡동 안에.
예.
이렇게 그 가정의학과부터 해가지고 이런 병원들 작은 작은 병원들도 많고.
인구가 많아요, 좀 수곡동에.
음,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이 사시니까 요 뒤에 아파트 쭉 엘에이치.
네.
이쪽에 버스비 아낀다고 걸어 다녔던 추억이 있네요.
아,
맞아요.
어, 운고 걸어가 <laughs> 걸어갈 만하지.
맞아요. 여기는. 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지금 제일 가까운 초등학교 이, 이거예요? 그럼 저기 우리 아파트에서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한솔초등학교 저쪽에
네네.
네, 절로 다니는
우회전입니다.
어, 아니 아니 저쪽에도 수곡초등학교.
거예요, 애들이? 따로 또 있어요?
네.
네네.
또 이런 음.
시장, 시장 앞에 수곡초등학교가 있어요.
이게 폐교 위기에 처했었는데 더샵 들어오면서 살아났지 그래도.
어, 아, 그래요?
어,
학생 수가 적어가지고.
어,
이게 수곡초등학교, 한솔,
아니야.
아니 아니 한솔.
음.
한솔초등학교.
음.
아, 아, 한솔초등학교.
제가 어릴 때 다니던 초등학교도 백 년 된 초등학교인데 폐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대요.
음,
왜냐면 애들을 안 낳으니까.
예.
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팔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 역사와 전통이 이제 무색한 것 같아.
산남주공도 재개발 엄청 말 나오는데 더, 걸, 더 걸릴 거라고 하더라고.
음, 음.
음. 포레나가 벌써 생기는 거지.
아, 여기예요?
아, 여기는
아니요, 더 가야 돼요.
어, 여기는 이제
산남주공.
예, 선생님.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주공아파트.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딱 봐도 대학생처럼 보인다.
<laughs> 이제 여기 서원대학교하고 청주 교대가 가까워요. 이쪽에서는.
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 옆에 이게 지금 뭐예요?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하나포레나.
아, 맞아.
우회전입니다.
신축?
하나포레나, 예.
네.
예.
신축이에요?
아, 이제 분양, 아니, 사, 예.
재건축? 신축, 신축. 신축. 원래 예전에 뭐였어요? 여기 이 동네가?
여기 산이었어요, 여기는.
그냥 뭐 산이랑
아,
맹지, 맹지.
주택이랑 뭐 섞여서.
예.
어, 지금 옆에 안전진단 동의서 접수 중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안전
음. 산남주공에서 이제 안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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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음.
이걸 했는데 나가리 됐다? 아이고야.
더 있어, 더 저기 있어도 된다, 이제 그렇게 난 거지.
그 여기 속상하시겠다.
음.
아,
근데 이제 모충동은 그걸 통과했기 때문에, 제외됐기 때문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좀 더 나은 조건이라고 하시, 하는 거죠.
이어서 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런데 여기 원룸 단지도 좀 있네.
음, 여기 밑에가 이제 다 서원, 서원대학교.
아, 여기
산학협
여기에 많이
경사가.
나왔다.
예, 여기가 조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안에 경사가 있어서 눈 왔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야,
아, 저기, 저기 주택도 육천오백에 나온 게 있어.
오늘은 조금 그래도 괜찮은, 네, 며칠
아, 이게 괜찮은 거예요?
눈이 녹았잖아.
전, 예, 며칠 전에 눈 왔을 때 여기 내려갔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진짜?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애기 아빠랑 칼국수 먹으러.
어우.
<laughs> 여기,
칼국수 잘하는 데 있어?
와, 여기, 여기는 좀 그러네요.
여기 안에.
어.
이 아파트가 좀 희한하게 여기, 예,
아, 이거예요, 이거? 형석 아파트?
응, 가동.
어.
응.
경사면 이쪽, 이쪽 면으로는 이, 요, 예, 경사면 이쪽으로는 여기를 상가로 쓰는 데가
그렇지, 저쪽에서 와야 되는 거지. 여기서 내려가기에는.
음, 음.
있고, 그
음.
야, 그래서 이거 좋다.
일, 예,
조심, 조심하세요.
이때가 있다. 한, 아침밥을 여기서 하네.
아, 예, 여기 칼국수집이 저렴하면서 맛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그 이런, 이런 식으로 개별적으로 막아서 쓰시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와우.
저쪽은 상가 라인이 됐고, 예, 여기는 아파트 지하인데
안내를 종료합니다.
음,
그래요?
여기가 공간을 활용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어르신들이 계셔서 조금 천천히.
여기 전세가가 칠천까지 되려나?
지금 이제, 예, 신, 예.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지. 육천오백, 보통 투룸 신축 정, 전세가 육천오백에서 칠천오백 그 사이니까.
여기,
음. 이제 엘베가, 예, 사백이 호.
여기, 여기 이 호 라인이죠.
이제 가서 이제 리모델링이 어떻게.
소장님, 그, 저, 그, 여기, 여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음, 아까 모충동 형석이라고.
아, 모충동 제가 형성 아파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몇 동 몇 동인지 말 안 했죠?
응,
네, 제가 연락처는 몰라가지고 그분들은.
아, 그러면, 저,
가동으로.
거기다가 단톡방에 남길까요?
저기, 그 카톡방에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 올라가시죠.
음. 저기 전화가 비밀번호를 받아야 되니까.
사 층이네요.
네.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여기는.
없어.
아,
네네.
그러니까 여기는 로얄층, 로얄 층수가 일 층, 이 층, 이 층이 제일 로얄층이에요.
음. 음.
그래요?
음.
네.
층간소음 싫어하는 사람들은 또, 아, 근데 뭐 그런 거 따질 필요가 없겠다, 여기는.
세대수도 많지 않으니까.
이런데 지금 그 대학생들이 산다는 거죠?
그렇죠.
혹시 이런데 그 뭐, 이런 다 월세나 이런 것들 시세가 얼마인지는 좀 알 수 있을까요?
서울대가 가까우니까. 월세 같은 경우는 한 삼십오, 음, 삼십오에
신축 같은 경우는
삼십오,
사십.
음, 사십 정도까지.
사십.
어, 여기, 여기도 신축 같은 거는 전세 같은 경우는 한 육천오백에서 칠천오백 사이야. 투룸.
잘 찾아왔나요?
아.
어, 바로 오셨어요? 여기 보시면은, 예.
저기 조심하세요.
네, 저기 형석 아파트 그거 아까 전에
다리, 여기 조심.
음.
저, 저 잡으세요.
월세, 월세 시세가 여기가 효성 아파트랑 똑같아요.
있는데 천사, 천사별. 어, 어, 알겠어요.
효성 아파트랑 월세 시세가.
사백일 호.
육세, 육십오에서 칠십?
응, 월세 시세가.
와.
응.
일 호, 삼 호가 남향이고 이 호가 평인 거예요?
여기,
이거 좀.
<laughs>
와. 대박. 나 이런 철제 처음 봤어.
아, 올라가야 돼서 큰일
이게
아, 그 집이 세 개네?
아, 진짜 청소 운동부잖아.
네, 이게 이쪽은 남향이고
네.
네.
이거는 북향이에요.
어.
아,
올라가.
아, 그래 전에도 전세에 있어서 보러 왔는데 이, 이 집이 이렇게 있으면 열 개 같이 동시에 나오면 좀 그러, 그렇기는 하다.
그래요? 진짜. 모르겠다.
그래서 어? 이곳에 북향이 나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어떻게 이런, 이런 건물을 만들 생각을 했지? 근데 우리가 지금 보는 건 몇, 저기
이 호, 이 호.
사백이 호니까 중간에 낀 저긴 거니까.
이 호가 더 좋은 거예요? 이, 이, 이 호는 무탕이에요?
네, 이 호가 북향.
북향이네. 저쪽 보고 있는 거니까 북향이다.
아,
이거 남쪽으로 보고.
아.
그래서 주방창이 주방창 안쪽이 해를 해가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천사 별이요. 천사.
이거 찍히고 있어요.
전에 봤던 집 아닌 것 같은데. 음.
신발 벗어야 되나? 벗어야겠다.
그쵸, 여기 실내와 있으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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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두 분만 신으시고 다른 분들은 그냥.
아니, 그 사장님 신으세요.
응. 다 키셔도 돼요.
다, 다 올렸어요.
사진 그대로네.
여기가 열, 열여섯 평이야?
열네 평.
열네 평?
들어갈게요.
아니, 전 괜찮아요. 신으세요.
저기 대학, 대학이 저거예요?
어, 서원대학교.
저 앞에 있는 거?
응.
어.
서랍 하나짜리가
이거는 언제야? 공팔 년도 거네? 어, 이것도 오래됐는데.
음. 음, 그죠.
여기, 여기다가 그러면 보일러 놔, 여기 세탁기 놔두고.
음.
근데 집이 해, 해를 못 받는구나, 아예.
천장가 남. 그쵸. 북, 북향이니까
해가
예, 아예.
아니
저기서 들어오네?
예.
이렇게 보시면 동서남북인데 좀 북향이라도 좀 동과거리는 떨어져 있어서 음, 집은 좀 나가죠.
이 문을 열어놓으면 해가 들어오네.
여기.
<laughs> 이 문을 열었어.
내 문을 열어라.
여기 여기 모충동은 집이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이쪽으로 해가 들어온다. 이쪽으로. <laughs> 여기 따뜻하다.
그쪽이 남쪽이니까.
예.
네.
이 방이 좀 밝네.
아, 이거 원래 문 있는데 문
신기하네.
어.
텄구나.
<laughs> 너무
네.
재미, 재밌어.
여기 뭐 이렇게 커튼 해가지고 이렇게 뭐.
그래서 인테리어를
화장실 찍으셨어요?
네, 찍었어요. 오자마자 찍었어요.
음.
여기가 칠천 나오고.
네,
나름대로 이렇게 시,
지금은, 음,
구천에서.
신경을 많이 쓰셨네, 인테리어를.
예.
<laughs> 네. 오히려 이거 사가지고 작년에 했으면 리모델링 했으면 전세든 매매든 이렇게 해가지고 잘 나갔을 텐데.
전세는 칠천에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음.
예, 월세는 육십오에서 칠십까지도
네,
어우, 세네.
나오네요.
칠, 칠천에 육십오요?
월세가.
평수 십, 열세 평 맞, 열네 평 맞아?
예, 이거 사이즈 제일,
음. 제일, 제일 작은 사이즈.
저기 그럼
예, 월세가 제일 싸,
음, 음.
보, 보증금, 보증금 오백에 천에, 천에 육십오요?
잘, 천. 예. 예, 천에 육십오, 칠십까지.
어, 그 정도면은 유승.
효성하고 똑같아요. 비아 효성하고 월세가.
그니까, 어.
아, 이거 월세 수익률이 어마, 괜찮은데?
학, 학교 주변이라서 그래요. 학교 주변이라서.
야, 학생이 돈이 어딨다고.
학생이 그거 내기 힘들어.
음.
오히려 있는 집은 전세를 얻어주지 그렇게 월세 오십을 넘기 힘들어요.
음. 음.
진짜 금수저야.
학생은 이십오만 원이더라고요.
맞아, 이십오, 삼십.
제가, 제가 충북대 후문 쪽에 그 학생 대상으로
음.
음.
월세 내놓으려고
음.
음.
물건을 계속 돌아다녔는데
아, 그게 요즘 많이 신축을 많이 지어요.
음.
그 구축 아파트는 낼 수가 없어요.
맞아.
왜냐면 신축 빌라들이 너무 옵션, 옵션이 너무 좋아서 경쟁이 안 되더라고요.
어, 맞아. 많이 짓더라고. 맞아.
그래서 포기, 포기하고 나와.
풀옵션에. 음.
좀 더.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좀
그냥, 그냥
주택
장,
가로, 가로, 가로주택까지 그냥 계속
정비사 거기에 포인트. 음, 장기전으로 조금
장기적으로 조금 더. 음.
그러면 여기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하게 되면은 지금 한 오 년 보시나요?
그거 보는 거지. 그거는 빠르면 그런 거고
빠르면 그런 건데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 알아야지.
일단은 업, 업체에서 대들어야지 대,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되는데 지금 경기가 그러니까 그거는 뭐라고 딱 단정은 못해요.
분위기는 거의, 예. 음. 음.
음.
십 년 걸릴 거 한 삼 년 빠지니까 칠, 팔 년 예상하면 되겠네.
예. 재, 재개발,
음.
빠, 아, 네, 네.
재건축보다는 그 앞에 단계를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여기는.
여기 근데 전세가 최저가는 한 삼, 사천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있어요. 삼천오백에 맞춰진 것들 있어요. 옛날에 맞춰진 것, 그 리모델링 전에 거.
이 리모델링 안 됐고.
그분들도 이제 장기전을 보려고 이렇게 묻어두시는 거구나.
어, 그렇지. 그렇게도 몇 개 가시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
음.
음.
그거 하면 나중에 아파트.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삼, 사천 묻을 생각을 하고
음.
그렇죠.
덤벼야지 마음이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렇죠. 음.
삼, 사천?
그 지금에서는 이게 갭 차이가 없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대지 지분이 십오 평이 그대로 십오 평이고 이십사 평은 한 열두 평밖에 못 받아요.
음,
그러니까 나중에 그 뭐 분양권 얻을 때는 그게 더 유리하죠.
음,
음.
음.
현재 만약에 매매가가 칠천까지 조정이 됐으니까 전세를 칠천에 맞추면은 이제 뭐 취득세하고 요 정도만 부담하시면 되시는 거고, 어, 예.
일억도 안 되니까 뭐 일억짜리.
역전세가 날 가능성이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매매가가 근데 여기는 조금 약간 상승을 칠 것 같거든요.
그거는 그거는 장담 못하죠.
저, 제 생각으로는.
그래요.
매매가는.
매매가는.
예.
그럼 샀다가 그냥 팔아도 되겠네.
지금 그런 케이스잖아.
예, 예,
법인이 싸게 사서
예.
예.
싸게 사서 진짜 싸게.
그러니까 그분들이 내가 봤을 때 삼, 사천에 샀, 샀을 것 같은데.
예, 한 사천 전후로 샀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그래가지고 리모델링비 하고 그리고 이제 터는 거죠, 뭐 하나씩.
음,
좀 더 깎아도 될 것 같은데.
더 이상 레고는 없대. 구천에 구천에 했다가 지금 이렇게 내린 지가 한 이 주 그 정도 된 거라서.
음, 음, 음.
근데 한, 한, 그, 알겠습니다.
음.
일단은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음.